안녕하세요, 안센터입니다. 지금부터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소화와 배설, 햄버거가 똥이 되는 신비한 몸속, 햄버거는 과연 몸에 안 좋을까 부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소화와 배설, 햄버거가 똥이 되는 신비한 몸속 터널, 그리고 햄버거는 과연 몸에 안 좋을까 부분에 대해서 나온 이야기인데요. 영양소의 정의는 이제 우리 몸을 구성하고 에너지를 내는 데 쓰이는 물질로 음식을 먹어서 얻습니다. 이제 3대 영양소인데요. 단백질은 고기와 생선, 달걀, 우유, 치즈 등이 많고요. 탄수화물은 쌀이나 밀가루 같은 곡식에 많습니다. 지방은 기름과 우유, 견과류에 많고요. 각 영양소의 특징과 역할인데요. 단백질은 피부나 머리카락 등 몸을 구성하며 에너지를 내는데 쓰기도 하고요. 그리고 탄수화물은 대부분 에너지를 내는데 쓰입니다. 지방은 몸에 저장되었다가 영양소가 부족할 때 에너지를 내는데 쓰이고요. 또 몸속 기관을 보호하고 몸속에 열이 빠져나가는 것을 막아서 추운 날씨에도 체온을 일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물, 무기, 염류, 비타민, 에너지를 내지는 못하지만 몸을 구성하거나 생명활동을 정상적으로 할 수 있게 보조하고요. 괴혈병과 각기병을 치료하는 영양소는인데요. 1700년대 대륙을 찾아 떠난 사람들이 잇몸과 몸속 기관에서 피가 나는 괴혈병으로 많이 죽었습니다. 오렌지와 레몬을 먹으면 낫고요. 괴혈병은 비타민C가 부족해서 생기고요. 각기병은 다리가 붓거나 하는 것으로 비타민 B가 부족해서 생기는 것입니다. 돼지고기, 비타민 B는 돼지고기, 콩이 많고요. 이제 새롭게 알게 된 것은 첫 번째, 영양소의 정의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두 번째, 3대 영양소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 그리고 세 번째, 각 영양소의 특징과 역할에 대해서 새롭게 알게 되었고, 그리고 네 번째, 괴혈병과 각기병을 치료하는 영양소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것은 첫 번째, 3대 영양소에 대해서 그 영양소 이외의 것들이 궁금하고요. 적용하고 싶은 건 첫 번째, 3대 영양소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 더 자세히 알고 싶습니다. 여러분도 용선생의 시끌벅적 과학교실 소화배설 햄버거가 똥이 되는 신비한 몸속 터널, 햄버거는 과연 몸에 안 좋을까 부분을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영양소의 정의, 3대 영양소, 각 영양소의 특징과 역할, 괴혈병과 각기병을 치료하는 영양소 등등에 대해서 아실 수 있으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